아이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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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 정말 많이 왔구나.
콩이가 겨울산에 가자고 한다. 어디가 좋을까 잠시 망설이다가 민주지산을 선택했다. 콩이도 처음 가본다며 즐거워했다. 게다가 어제는 많은 눈이 내려 기대가 된다. 우리는 서둘러 주차를 하고 아이젠을 꺼내 등산화에 장착했다. 예전에 이곳을 함께했던 친구가 생각나는 건 당연했다. 오늘도 그때처럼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을까? 내딛는 발걸음마다 눈이 녹지 않기를 바랐다. 깊은 잣나무 숲에 들어서자 겨울바람이 불었다. 나뭇가지에 맺힌 눈들이 소리를 내며 부서진다. 옅은 햇살 사이로 비친 모습이 영롱하다. 선배도 멋스럽다며 즐거워한다. 저 보세요. 반짝이는 것들이 아주 멋진데요.
저기 저거 보이시죠?
나는 영상에 담아보지만 눈으로 보는 것이 더 아름답다는 걸 알았다.
아, 저기 민주지산.
얼마쯤 지났을까? 키 높은 나무 위에서 딱따구리 새 한 마리가 몹시 바쁘다. 그는 애벌레를 찾는 중인 듯했다. 어찌나 힘차게 쪼던지 그의 주둥이가 걱정될 정도였다. 이번에는 한 백패커를 만났다. 커다란 가방을 맨 그는 우리에게 먼저 인사했다. 눈이 많은 탓에 자신은 어젯밤 오르지 못했다며 아쉬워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도 조심하라고 일러준다. 그의 말을 새겨들었다. 눈을 헤쳐가며 무리하게 걷고 싶지는 않다.
우리가 산행을 시작하기 전 우리보다 먼저 간 사내가 셋이나 있었는데 그들 덕에 눈길이 어렵지 않다. 발자국을 따라 걷는 우리는 에너지 손실이 적다. 더뎠을 사내들의 발걸음을 생각하자 곧 만나리라 예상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나타나지 않았다.
아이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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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 오, 차고. 눈이 많고 좋아요.
얼마쯤 지나자 산마루에 올라섰다. 상고대가 화려하게 피어있다. 하얀색으로 수놓은 나뭇가지는 우리를 붙잡기에 부족하지 않았다. 게다가 그 뒤로 보이는 푸른 하늘은 얼마나 예쁜가. 발걸음은 이 풍경 속에 느려지기만 할 뿐이었다. 눈 밟히는 소리, 하얗게 덮인 숲, 바람에 부서지는 보석들, 그리고 탄성들. 나는 이 순간이 무척 행복하다고 느꼈다. 우리가 먼저 만난 봉우리는 삼도봉이었다. 이곳에서 잠시 땀을 식히기로 했다. 햇살은 눈부셨지만 추위 탓에 눈꽃들은 여전했다. 껄껄 웃던 선배가 서두르지 말자며 맥주를 꺼냈다. 철퍼덕 앉아있던 나도 동의하며 손을 내밀어 그의 맥주를 받았다. 그러고는 단숨에 캔 하나를 삼켰다.
삼도봉을 지나자 능선이 완만해졌다. 민주지산의 겨울 모습은 이곳부터 시작되는 것도 같다. 예상은 했지만 오늘도 예쁘다. 걷는 내내 세상은 하얬다. 어느 곳을 보아도 예쁘지 않은 곳이 없다. 사진도 담고 영상도 담아보지만 좀처럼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못하다. 삼도봉을 지나친 지 일 킬로미터쯤 되었을까? 작은 팔각정이 나타났다. 우린 이곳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다. 식사를 하며 알게 됐지만 우리 모두는 산을 좋아했다. 산을 대하는 방법이 다를 뿐 결국 산을 함께 걸었다. 모든 산을 걷고 싶으니, 정상에서 사진을 담고 싶으니, 느린 걸음으로 구석구석 친구가 되고 싶으니. 이런 대화는 분위기를 돋웠다. 이들과 식사 끝에 함께한 커피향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다. 자리를 정리하고 다시 걷기 시작했다. 오백여 미터만 더 가면 목적지인 석기봉이 나타난다. 석기봉은 뾰족하게 치솟아 있다. 멋스럽지만 눈을 밟고 오르기에는 위험한 장소였다. 나는 오르고 싶지 않았다. 무리하고 싶지 않았고 누구도 다치길 원치 않았다. 콩아, 저봐라. 저리 가파른데 뭐단디 오르냐.
진짜 고생한다. 멋있다, 콩아.
그랬더니 콩이가 손가락으로 석기봉 꼭대기를 가리키며 벌써 선배가 올랐잖아요 하며 자신도 오르겠다고 한다. 뒤돌아보니 정말 선배가 석기봉 꼭대기에서 손을 흔들고 서 있다. 이런, 이제 어쩌랴. 나도 올라야지. 미끄러운 바위를 붙잡고 콩이처럼 기어 오르지만 여전히 내키지 않았다. 뭐단디 열흘 오를까.
가파른 거 아니야? 근데 가파르지 않냐고.
여기보다 나요. 여기보다 나요.
여기 요거 보이게.
어, 이 석기봉, 어, 석기봉 올라오는데 힘들었을 텐데.
영상을 찍지 말고 사진 찍어요. 아, 영상 찍지 말고 <laughs> 사진 찍으라니까.
석기봉에 올라서니 조망이 멋졌다. 펼쳐진 모든 산은 눈으로 덮여 있었다. 콩이는 석기봉 푯말을 보자 으쓱한 기분이 든 모양이다. 서둘러 사진을 찍어달라고 한다. 이제 보니 콩이는 산을 두려워하지 않고 걷기도 잘했다. 우리 목적지가 이곳이었으니 이젠 하산하려 한다. 눈길도 실컷 걷고 상고대도 마음껏 보았으니 이만하면 됐다. 근데 일행이 보이질 않는다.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보아도 그들이 메아리는 없다. 콩이가 말했다. 민주지산 꼭대기로 갔나 봐요. 어쩔 수 없이 민주지산으로 향했다. 이곳 석기봉에서 민주지산 봉우리까지 가려면 대략 삼 킬로미터를 더 걸어야 한다. 가고 싶지 않지만 못 갈 것도 없었다. 한 발 한 발 내딛다 보면 어느새 그곳에 도착하리. 해는 어느덧 중천이었지만 여전히 추웠고 눈꽃은 피어있다. 멋진 모습에 지루함이 덜했다. 어쩌면 앞서간 일행 덕에 더 좋은 경험을 하는지도 모른다. 걷다 보니 이제는 민주지산 쪽에서 올라온 산객을 수시로 만났다. 러셀에 대한 고민은 완전히 사라졌다. 그만큼 쉽게 걷고 발걸음에도 속도가 붙었다. 우리는 결국 민주지산 정상에 잘 도착했고 일행을 만날 수가 있었다. 쏟아지는 햇살을 잠시 만끽하며 단체 사진을 남기고 하산했다. 돌아보니 긴 시간이었고 만족스러운 하루였다. 우격다짐으로 나를 데려간 콩이가 고맙고 함께한 선배도 감사했다. 다음에는 더 멋진 여행이 기다리길. 자, 두 컷만.
하나, 둘, 셋.